안녕하십니까. 뉴스 스케치입니다. 인터넷 뉴스 보니까 케이 나인 자주포 개발사업 관련 뉴스에 있어가지고 케이 나인 자주포 개발 어디까지 갔나, 성능, 해외 수출 등 여러가지 제반 사항을 알아봤습니다. 화면에는 케이 나인 에이 투 핵심 기술 최초 공개를 해가지고 케이 나인을 개량했는데, 개량한 게 케이 나인 에이 원인데 케이 나인 에이 원을 또 개량해가지고 케이 나인 에이 투로 개량했답니다. 그래서 핵심 기술을 최초 공개했다는데 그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그 케이 나인 에이 원을 에이 투로 개량하는 작업을 추진하고 있는데 대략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기존의 케이 나인 에이 원은 탄약 운용 시스템을 반자동 또는 수동으로 운용을 하고 있는데, 케이 나인 에이 투에서는 탄약 장전 시스템을 완전 자동화해서 인력의 힘이 없이 버튼 하나로만 타격이 가능할 수 있도록 자동화하였고, 포 포탑 운용 장치를 유압식에서 전기식으로 바꿨으며 발사 속도를 기존의 여섯 발에서 좀 더 향상된 속도로 향상을 시켰다. 한여름에 안에 사십사 도 이상의 온도가 올라가는 것을 고려해서 냉방장치를 추가적으로 설치하고, 또 화재가 났을 시 신속하게 진압할 수 있는 자동 소화장치를 적용하고, 기존의 십이 점 칠 밀리미터 중기관총 운용을 수동으로 하는 것을 알씨더블유에스, 즉 원격 운용장치로 운용할 수 있도록 개선할 예정입니다. 포병부대의 가장 취약점이 실제 전쟁 시에는 어, 포탑 내에서 어, 사람이 노출되지 않은 상태에서 포사격은 가능하지만 케이 식스를 운용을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밖에 나와야 됩니다. 근데 밖에 나와 있음으로 해서 적의 포탄이나 습작들로부터 어, 직격당할 수가 있는데, 지금 알씨더블유에스, 즉 원격 운용장치를 운용하게 되면 포탑 안에서 실제 에, 주야간 영상장치로 어, 관측을 하면서 사격이 가능함으로 해서 생존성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뉴스 보니까 대한민국, 대한민국 육군 제식 백오십 밀리미터 자주포, 현재 한국군 포병 전력의 주력 장비이자 대한민국 방산업계의 든든한 효자 상품으로 한국뿐만 아니라 해외 여러 국가에서도 주력 자주포로 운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대한민국 육, 육, 어, 국군은 대략 천삼백여 대를 운영하고 있는데, 어, 기사 국방과학연구소와 삼성테크원이 개발했으면 천구백구십육 년 첫 시차량을 생산했다고 합니다. 화면에는 한화 디펜스 홈페이지에 있는 자료를 인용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케이나인 자주포인데, 케이나인 자주포는 나토 규격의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로 제작되었고, 호환이 가능하면 화력 전투를 위한 거리를, 사거리를 제공한답니다. 여기 보면 폭탄은 또 폭탄이 성능에 따라서 십팔 킬로미터, 이십, 삼십 킬로미터, 사십 킬로미터 나가는데, 케이 삼일오라고 최근에 개발한, 최근에 개발한 폭탄에 의하면 오십 밀리미터까지도 나갈 수 있답니다. 요거는 급속 발사 시 십오 초 내에 포탄 세 발을 발사했으면 분당 오, 육 발 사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하이 뭐 모빌리티라고 되어 있는데, 천마력의 디젤 엔진을 탑재해 뛰어난 기동력으로 다양한 환경과 지형에서 작전 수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케이나인 자주포는 고폭탄의 포압이나 파편에 대하여 생존성을 보장받고 십사 점 오 밀리미터까지 방어가 가능하답니다. 공기정화 시스템과 개인보호 방독면으로 전쟁 상황에서도 임무를 지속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케이나인을 개량한 케이 나인 에이 원 자주포입니다. 지금은 케이 나인 에이 투까지 나와 있습니다. 케이 나인 에이 원은 케이 나인 자주포를 이렇게 개량한 것입니다. 지금은 케이 나인 에이 투까지 나왔기 때문에 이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케이 나인에 보면은 어, 보조 동력장치, 그리고 어, 지피에스 수신기 안테나, 영상 카메라, 영상 어, 전시기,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는 자동차에 달고 되는 후방 카메라를 케이 나인 자주포도 후방에 달고 있습니다. 아, 자동 사격 통제장치도 설치하고 있고, 요 비엘티, B, 비티씨에스 소프트웨어 보안 해가지고 이것도 설치됩니다. 아, 수출 국가를 어, 알아보면 여러 나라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뭐 터키, 폴란드, 어, 핀란드, 인디아, 노르웨이, 에스토니아 등등이 수출되었답니다. 그리고 요 터키하고 인도는 좀 케이 나인 면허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 배치 수량은 약 천백칠십팔 만, 약 천, 약 천이백 대 정도. 근데 요게 연도마다 약간 더 수, 숫자가 차이가 있는데 약간 천이백 대에서 천삼백 대 그 사이일 것 같습니다. 여기는 수출한 나라입니다. 수출해서 사용한 나라. 생산이 한화 디펜스로 되어 있습니다. 자주포 체계가 케이 나인에서 지금 개량해가지고 케이 나인 에이 원까지 나와 있고, 또 개량을 거듭해가지고 케이 나인 에이 투까지 나와 있습니다. 개량한 요 내용인데, 탄약 운영을 반자동 그 에이치비비탄을 사십 킬로그램 하는 비를 사용했는데, 케이 나인 에이 투는 무인포탑 원격 운영을 하고 사거리 연장탄, 사거리 연장탄 뭐 오십사 킬로미터까지 나간답니다. 옛날에 케이 나인이 사십 킬로미터 나간다 했는데 지금 사거리 연장탄 사용하니까 오십사 킬로미터까지 나갑니다. 그리고 정밀 유도 포탄 사십 킬로미터 나간답니다. 이거 무인 포탑이라 했는데 케이 나인 에이 원까지는 자주포 위에 병사가 기관총을 잡고 방어조치를 했는데 지금 이 기관총이 달려있는데 기관총에 사람이 없습니다. 기관총을 내부에서 컴퓨터 화면처럼 스크린 화면 보면서 기관총을 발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계획인데 케이 나인 에이 쓰리를 개발하겠다 그 얘기입니다. 앞으로 무인화 운영하고 무인기동 하이브리드 활공탄을 하면 백 킬로미터까지 나가게 이렇게 개발하겠다는 겁니다. 지금 현재 개발된 거는 케이 나인 에이 투까지 나와 있고, 이거는 지금 개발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지금 요까지 지금, 지금 개발 중에 있고 완성은 안 됐고, 그리고 차세대 자주포로서는 이런 식으로 할 거라. 이건 계획, 계획입니다. 계획. 현재 완료된 거는 케이 나인 에이 투까지고 지금 요게 개, 좀 개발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요거는 대한민국하고 독일, 아메리카 자주포 비교한 겁니다. 중요한 거 보면 발사속도 여섯 발, 독일 여덟 발, 나머지 네 발, 여섯 발 타고. 그리고 속도 보면 육십 킬로미터, 육십 킬로미터, 육십일 킬로미터, 오십오 킬로미터. 항속거리 삼백육십, 사백이십, 삼백, 삼백, 삼백칠십인데 대체적으로 성능은 독일이 펜저 이천이 앞서 있습니다. 무게는 더 무겁습니다. 그 사거리, 사거리 보면은 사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잉글랜드께 사거리 좀 짧습니다. 계속해서 뭐 로, 남아공, 러시아, 차이나, 일본 등이 있는데 뭐 대략 이렇습니다. 발속도 여덟 발 뭐 이렇게 돼 있고 한데 차이나는 정보가 비공개이기 때문에 이거는 성능이 정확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국방배서를 참고했는데 자주포가 이천삼백 문이랍니다. 그래서 케이 나인이 대략 천이백 대가 케이 나인 사용하고 케이 오십오라고 케이 나인이 개발되기 전에 구식, 구식 무기 케이 오십오가 천백 대를 그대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케이 나인 자주포, 어, 곡사포가 성능은 뛰어나지만 어, 국방부가 필요한 규모인 이, 삼천 문을 전부 대체하기에는 예산이 부족했답니다. 그래서 부족한 예산을 절반만으로 케이 나인 채우고 나머지는 천백 대의 케이 오십오를 개량하기로 결정했답니다. 이게 참으로 우스운 게 흔히 쓰는 말로 걸레는 빠르도 아무리 빠르도 행주가 될 수 없다고 합니다. 케이 오십오 아무리 개량해도 케이 나인이 될 수 없습니다. 케이 오십오는 개량해도 케이 나인이 팔십 퍼센트 성능에도 못 미치는 걸 이건 예산 낭비입니다. 참으로 퇴행적 의사 결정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걸 왜 개량합니까? 점진적으로 케이 나인으로 계속 바꿔나가지 절반만 케이 나인을 하고 나머지 케이 오십오 구식을 개량해봐야 개량해봐야 케이 나인 성능에 팔십 퍼센트 못 미칩니다. 케이 나인 대당 가격이 약 사십억 원, 케이 오십오는 대당 십억 원. 성능이 떨어지니까 값도 쌉니다. 제식번호가 케이 오십오 에이 원인데 수량이 천 문 이상이라 매년 오십에서 백 문씩 개량한답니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 이후로 이십이 사단, 이십칠 사단 여러 번 더 순차적으로 케이 오십오 에이 원이 배치되고 되었답니다.
예산 낭비 정책입니다. 아무리 개량해도 케이 오십오 에이 원은 걸레있고 골동품입니다. 그래서 걸레는 빨아도 걸레고 이걸 행주라고 착각하는 게 문제입니다. 케이 나인 에이 원가 케이 나인 에이 투가 생산되는 현재 케이 오십오 에이 원은 이거는 골동품이고 이거는 이제 예, 예, <clears throat> 고물상에 갖다 줘야 됩니다. 고물상에. 케이 오십오는 터키, 인도 면허 생산으로 희소 가치가 많이 하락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화 디펜스에서 케이 나인 에이 쓰리를 지금 개발하고 있는데 차세대 자주포 개발 사업으로 가는 것이 정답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한화 디펜스에서 여기까지 개발이 완료됐는데 지금 이걸 개발 완료하고 또 이걸 또 개발 중이긴 한데 이거 하느니 차로 바로 여기로 케이 나인 에이 투에서 차세대 자주포로 바로 뛰어드는 게 더 낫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좀 터키, 인도에서 면허 생산하기 때문에 케이 나인은 희소가치가 많이 하락했습니다. 따라서 한화 디펜스에서 자꾸 성능을 개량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케이 나인 에이 원을 케이 나인 에이 투로 이제 개량을 완료됐고 이걸 또 케이 나인 에이 쓰리로 개량하고 또 나머지 차세대로 한다는데 지금 아메리카에서 차세대 자주포를 좀 이걸 좀 개발하고 있답니다. 이걸. 따라서 한화 디펜스 케이 나인 에이 쓰리 하는 시간에 차세대 자주포 개발 사업에 뛰어드는 게 더 낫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차세대 자주포가 개발되면 케이 나인은 구식무기로 박물관에 전시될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이상으로서 케이 나인 자주포 관련 등의 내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